아, 나 이거 처음 봤을 때 병신카드라고 생각했어.
맞아요. 빙시 카드.
급속 빙결. 근데 다시 봐도 너무 병신 같아.
예, 빙시 카드 맞아요.
아. 그러니까 영웅 카드들이 잘 보면 병신들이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왜 영웅 카드인지 모르겠어.
<laughs> 그러니까 영웅 카드들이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특별한 효과? 좀 튀는 효과? 그런 게 많아요. 그래서 병신이에요. <laughs> 그 밀고자 같은 것도 영웅 카드잖아요.
그럼 좋으니까 뭐. 다른 카드랑 연계하면 좋으니까.
뭐 돌발톱이나 잼멍오래 걸어두면 좋겠네.
이 급속 빙결은 그쵸.
근데 그렇게 병신같이 해가지고 <laughs> 하기는.
그리고 병신같이, 병신같이 하고 싶다는데.
아, 물론 이 뒷카드 중에 주술사 무기 중에 빙결하수인 직결처형이 있어. 찍으면은.
아, 그건, 그건 좀 집어치우, 그 연계 좀 집어치웁시다, 제발.
야! 삼 댐을 더 맞고.
제발 냉기 충격 쓰세요. 그럴 거면 제발. 그건 일 코에다 데미지도 준다고요.
아니 그냥 사술로 제압을 하는 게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예, 그, 그, 그랑 때리면 어떻게 되면요. 카드 일 대 일, 일 점 삼이랑 교환하는 거거든요. 무기 세 번 쓸 수 있으니까 영 점 삼으로 쓰고, 급속 빙계 일이니까 일.
아니면 나중에 이런 게 나오면 되게 좋겠다. 약간 빙결 카운터로 얘는 얼면은 언, 언개 풀리고 세져. 얼베 이런 거 카운터지. 물정 잡을 때나.
그런 거, 그런 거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거 나오면 이거 되게 좋겠다.
나올 수 있어요.
약간 공용 카드로. 아까 그 법사가 막 붐이 와가지고 해동
예, 영, 예, 예. 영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이거는 그냥 점수 안 매겨. 쓰레기라 가치가 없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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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죠 그냥.
냉동식품 이런 거 나오면 얼마나 좋아.
냉동식품 바로 나왔는데요, 지금. 오른쪽에. <laughs> 바로 나왔어요, 지금.
아, 눈덩이 거인.
예.
이번 게임에서 과부하됐는데 만화 수정 안 하다 비용 일식 감소? 야,
개빙시다.
와, 이거 파괴전기 있었어 봐. 진짜 개 끝났어 그냥.
자, 근데 비정거인하고 별로 무슨 차이가 있나요?
비정거리보다 일 코 낫네요.
일 쿨 어,
퇴화시키면 나옵니다. 퇴화시키면 나옵니다. 예.
이게 왜 개 십사기지?
어. 이 과부하가 지금 쓰는 걸 생각해 봅시다.
과부하 지금 힘든데?
과부하 지금 쓰는 걸 생각해 볼게요. 좀 거의 다 아무래도 저기 마법 카드들을 많이 쓰거든요.
어, 가장 효율적으로 쓰는 거. 왜 뭐 번개화살, 김치, 범폭, 흑드라, 그리고
응. 범포.
비치발토.
오마나의 대지정령. 이거 좋아.
응. 야, 그러면은 흑드라가 있긴 했네.
야정.
야정은 안 쓸 것 같고요.
애매하네 이런.
야정은 안 쓸 것 같고 흑드라까지는 뭐.
비취발톱, 화산.
이건 내 거야.
아니야, 그거는 쓰진 않죠.
<laughs>
예.
아,
그냥
아, 근데 이거 존나 애매하네.
입니다. 안 써요, 안 써.
안 쓸 것 같아요.
음, 그거 있네. 딱, 딱 그 정도 있네요. 그거 진화시켜 이번에 쓰랄 죽기가 그거잖아요. 두 번 진화하는 거.
맞네. 어.
구 코스트도 이제 팔십팔로 진화할 수 있다.
와, 와, 와,
아. 그리고 데스윙 같은 거 기껏 진화시켰는데 거기서 또 진화시키면 팔십팔로 퇴화하는 거임. 와.
와, 야, 야, 이제 비전거인 해야 된다. 야,
오, 좀 이거는
와, 요그 진화, 요,
와,
되게 혁명적이네. 그런 의미에서.
요그 진화하면은 팔십팔 된다.
와, 진짜 이 씨발.
그리고 십이 코짜리 거인들 퇴화하면 이제 모습이 바뀌네. 뭐 그런 거?
와, 모습만 바뀌어요.
이펙트나?
<laughs>
대사가 조금, 대사라고 하기도 뭐하지만.
십일 코라서 의미가 좀 있는 것 같아.
효과음.
저게 차라리 이번 컨셉에 맞게 이번 게임에서 네.
어, 잠깐만, 잠깐만요. 요그샤룬에 지났으면 끊긴다 이제. 와,
어?
네, 그러니까요.
개꿀이다, 개꿀이다.
그거, 그거 말한 거예요, 방금.
아, 그거 말했어?
저거 나온다고.
요그샤룬에.
<laughs> 요거, 요그 기자신 이거 나온다고.
야, 요그 짱짱맨이야.
이, 저게 진짜, 저게 진짜 이번 컨셉에 똑같이 이번 게임에서 빙결된 하수인 하나당 비용 일 감소 이거였으면 그나마 점수를 주려고 했거든요. 어, 빙결술사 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얘가 왜 눈덩이 거인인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눈덩이 거인인데 왜 뜬금없이 과부하를 하냐고.
어, 과부하 거인, 뭐 채무 거인,
어, 게다가
하체 거인 뭐 이런 거면 좋은데.
얘 안 쓸 것 같은데.
웬만한 과부하 카드를 다 야생 갔는데.
트로고, 트로고 살려주면 쓸 것 같은데. 토템 골렘하고. <laughs> 트로고 토템 골렘이 얼마나 좋아. 쭉쭉 따는데. 하,
채무거인. <laughs>
너도 가라 그냥 같이. 너도 안 쓸 것 같다.
빵점 줍니다.
야, 빵 좀 줄게요.
나도.
예.
자, 다음 눈사태.
저거는,
어, 말해.
아, 저거는 그냥 존재 가치가 오히려 너프예요. 퇴화와, 퇴화와 그 진화를, 퇴화 진화를 그냥 망쳐놨어.
그냥 생태계를 무너뜨렸다. 네. 눈사태. 하수인 하나를 빙결 상태로 만들고 그 양옆에 하수인들에게 피해 삼.
와,
나쁘지 않은 거죠? 이 정도. 나쁘지 않은 제압기인데. 이, 이, 이게 약간 범폭보다 좋은 상황이 나올 수도
와, 이, 이거,
범폭은 비교를 하면 안 돼.
있어요.
범폭은 과부하야.
응.
그러니까 범폭보다 더 좋은 상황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과부하니까.
어, 나 이거 되게 좋은데? 아, 물론 이거 쓰진 않겠지. 비치번개 쓰겠지. 근데 이거 좋은 카드인데요?
야, 이거 배치 잘해야 되네. 이것 때문에 또 배치 삼.
그러니까 이 유성각만 보는 게 아니라 눈사태각 안 본다.
응.
이제 채팅창에 올라온다고. 서순, 위치. 아, 눈사태각 안 보네.
좋은데요?
이런 거.
이거 좋은 카드 같은데?
돌크리트 헌정 카드.
그리고 딱 사 코스트 해가지고 나중에 나올 그 삼 코스트 무기 그거랑 같이 쓰라고 지금 약 팔고 있잖아.
그치?
개새끼들. <laughs>
야, 그럼 세 마리 잡네?
아, 나 이거 삼 점 줄게.
되게 좋다.
삼 점.
좋은 카드야. 그래도.
사 점.
좋은, 좋은 카드는 맞는데 안 쓰니까 이 점.
쓸 것 같아요.
오케이.
저 쓸 것 같으니까 사 점.
진짜 쓸 것 같아.
와, 얘 어때? 드라카리 수호병 삼 코 이팔 도발 과부하 삼. 뭐 교회 누나 이거 개소리 다 집어치우고. 와, 나 이거 보는 순간 와, 트로그가 있었다면 정말 십창이 났겠구나 이 생각이 들더라.
삼 코 이팔이면 옛날에 그거잖아요, 맞죠? 옛날에 그 죽음의 군주, 죽군을 스탯인데 죽군 스탯은 진짜 쉽게 안 뚫리거든요.
주권? 맞아.
다음 턴에 아무것도 못한다는 게 문제인데.
어, 나는 얘 되게 좋다고 보는데?
하, 전 딱 죽음의 군주에서 그거 뺀 건데 과봐주고.
응.
하, 저거 볼 때마다 왜 이렇게 광깨 물약 천정대열이 생각나지?
아, 그건 솔직히 개소리고.
<laughs>
<laughs> 우선
어, 뭐 다음 턴에 일 코인 것도 있긴 한데 그래도 난 좋다고 봐. 이 턴에 네.
모든 이거를 덱에 넣는 거면은 모든 덱 상대로 쓸 수가 있어야 한다. 이게 기, 기존이에요. 어, 기본. 근데 얘는 고통, <laughs> 그 말고도 고통이 너무, <laughs> 아, 고통.
근데 이거는 과부하가 삼이라 가지고 일단 초반에 내기도 너무 압박이 크고, 그리고 이
사제한테
턴일 때 이 턴에 동전 내고 하는 거 어때?
공격 님들이, 님들이 결국 주꾼을 저번 예전에 상대했을 때 그게 그렇게 짜증난다는 느낌보다는 아 좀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좋지 않아?
좀 단단한 거 나왔네 이렇게만 느끼지 압박은 아니었잖아요.
아니, 나 그거 보는 순간 아, 빨리 상자 까보고 싶다. 좀 이런 느낌이지.
그쵸. 그러니까 쟤를 쟤 빨리 죽이고 싶다 이런 생각 들었잖아요. 얘 그렇게까지 거슬리는 건 아니에요. 삼 코 이팔. 그리고 이제 파워 인플레 좀 나온 상황이라서 더 뚫기 쉬-, 쉬워졌거든요. 이제
뚫기는 쉬워요. 맞아요, 이제. 어.
얘는 그냥 주술사의 그 진화용, 진화에서 나오면 좋은 거 나왔다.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난 저 과부하 삼이 너무 커요. 저거만 아니었으면 되게 좋은 것 같아. 이만 했어도, 이만 됐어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과부하 때문에 안 쓰는 거예요, 이거는.
어, 삼만, 아, 이만 됐어.
과부하 뭐, 과부하가 뭐 이나 뭐 일 뭐 이러면은 모르겠는데 삼은 너무 막, 너무 갔어.
삼이.
삼은 그냥 육 코스트 값을 해야 되는데 육 코스트 이팔은 그냥 병신이잖아요.
<laughs> 잘하시네요.
누가 써 저걸.
<laughs> 아, 육 호 이팔.
대정령이랑 비교해도 너무 별로고.
나 이거 사 점 준다.
아, 왔다. 아, 왔다, 왔다. 영 점이다.
나 이거 그래도 좋은 거 같아.
점수, 점수.
아니 타연이, 아니 타연이 왜 뜬금없이 왜 그래요? 뭐, 뭐, 뭘 믿고 그런 거야?
아, 나 이거, 난 이거 보는 순간 좋다고 생각했어.
대체 뭘 믿고?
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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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말리진 않겠습니다.
넘어가. <laughs> 조용해. 고기 사주신다잖아. 고기 사주신다는데.
아니, 나 이거 보는 순간 좋아 보였는데?
아, 영 점이요? 예.
전 뭐 진화 가능성 있으니까 일 코 일 점, 일 점, 일 점. 진화 특등상 일 점. 오케이.
끝?
예, 넘어갑시다.
점수?
예, 저 영 점이에요.
야, 이걸
자, 그 다음에 무라비! 다른 하수인 하나 빙결 상태로 될 때마다 그 카드를 복사하여 내 손으로 가져옵니다.
너무 병신 같죠?
자, 이거는 그냥 하, 딱 세, 세 글자로 되겠죠. 스스스.
음.
얘를 쓰려면 얼리는 걸 너무 많이 써야 돼요.
음.
일단 얼리는 것 자체가 병신이 너무 많아.
예. 영, 영 점까지는 아니야.
야, 꼴의 전설이네.
영 점까지, 영 점까지 아니에요.
꼴의 전설이야.
어. 영 점까지 아니고 이 점,
일 점 줍니다.
아, 그걸
이 점, 이 점, 이 점 줘요.
배고파 얘 보니까. 자, 다음 카드.
혹시 모를 빙결 그 주니까 일 점. 근데 타연님 몇 점이야 이거?
빵.
빵.
자, 그 다음 부두교 사술사 도발. 이 하수인에게 피해를 받은 캐릭터는 빙결 상태가 됩니다. 이걸 봐도 저거 쓰레기야. 근데 이 카드 자체는 되게 좋아.
스틱이 맞아요.
근데 이게 보는 순간 와 진짜 좋은데 이 생각했는데?
어, 주술사한테 좋은 도발의 오 코스트에 배관하고요. 그리고 육 코스트에 그 오, 육, 오 그, 그 코스트 줄어든네. 심연의 괴수. 그리고 대정 정도가 있었는데 얘가 걔들에 비교하면 어떤가를 생각해 볼게요. 그 라인이 나온.
나 좋다고 봐. 그리고 오코 이칠이면 한 방에 제거하기 진짜 힘들거든.
그렇죠, 그렇죠.
최소한 두 개의 하수인 또는 영혼과 함께 그렇게 해야 되는데 너무 좋은데?
그리고 저, 저게 도발이 달린 상태의 빙결이라서 얘를, 얘를 상대방이 직접 쳐서 하면 두 턴이 얼어야 되거든요.
맞아. 그렇다고 안 치지 않으면 이 다음 턴에 불토 올라오는 것도 무섭고.
아, 근데 이칠이라는 이공영영 이하 가진 애들은 코도라는 정말 양아치 카드 때문에 매번 고민하게 돼.
아니야, 그거는 진짜 최악이야. 그렇게 따지면 교회 누나부터 해서 끝도 없어.
아, 그 끝이 없지.
근데 주술사는, 주술사는 코도에서 좀 자유로운 직업이잖아요.
어.
토템 때문에.
아무래도 토템 때문에 좀 낫지.
맞아.
이칠. 얘를 한 턴 살리고 다음 턴 상대 관계 자르고 진화로 바로 넘어간다.
맞아, 진짜 그렇게 막 극단적인 논리로 하면 맞아. 끝도 없어.
응. 진화로 바로 넘어간다.
티리온도 사슬 맞으면 그냥 개구리 한 마리일 뿐인.
응. 진화로 바로 넘어가. 교회는 안 쓰니까 그건 노네라고 코도 안 쓰니까 이거죠. 진화.
얘는 좋은 점수는 줄 수 있을 것, 있을 텐데, 근데 뭘 빼고 넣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오히려 이것 때문에 흑기사 붐이 온다고 그래. 너굴 니 말대로.
아니 근데
니가 옛날부터 존나 밀었던 거 있잖아. 흑기사 붐.
아, 흑기사 보면 옛날에 갔어. 옛날에. 옛날에 갔어.
아니 흑기사 보면 다시 돌아올 것 같은데 리치킹하고 생각하면은 돌아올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 돌아올 것 같은데?
흑기사, <laughs> 흑기사 못 돌아와요, 이제.
나 흑기사 갈았는데.
옛날,
<laughs> 아, 나 씨발.
옛날에 정고정 쓰던 드루이드 시절에나 떴지, 지금은 아니야.
아니야.
네, 지금은 아닙니다. 확실하게. 갔어요. 제 흑기사 사랑깨인데 갔어요.
아, 그래 갔다.
그래서 얘는 잘라면은 진퇴술사보다는 뭔가 컨트롤 술사에 써야 될 것 같은데.
컨트롤 지금 할 만한 게 없어 근데 지금.
그래, 음.
아, 그래가지고 내가 계속 고민하는 거고.
얘를 굳이 써야 되나?
아, 너무 애매하다 얘.
어.
뭔가 좋은데 <laughs> 넣을 자리는 없어.
제일 좋은 건 있어. 우리가 전부 다 알아. 입, 입 밖으로 안 꺼내고 있는 것 뿐이야. 알잖아. 빈, 빙결술사를 하면 돼.
음, 아니 거기는 아니 거기는 거기는 좀
<laughs> 빙결, 빙, 빙결술사 하면 돼.
아니야, 나는 이거 아무리 봐도 좋아. 나 이거 그냥 지금 주술사에 넣어도 너무 좋다고 봐.
지금 주술사?
지금 주술사에 그러니까 진퇴술사 말씀하신 거예요.
어.
진퇴주술사에 이거를 넣는다고요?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진퇴주술사는 그 짜라라라라라 깔아가지고
아니, 진짜 주술사 말고 그 얼룩 토템, 비취, 해적, 정령, 어그로 주술사 있잖아.
그게 진퇴잖아요.
어, 나 그래도 좋다고 보는데?
너희 자리 없는 것 같은데. 그 덱에는 이거보다 오,
그러니까 걔네는
나 이거, 아, 그거 지금
어, 그, 그 덱에는
걔네는
점수 먹이고 나중에 보자고. 이거 어떻게 되는지.
아니야. 지금 덱에는 아니야. 지금 덱에는 아니야. 확실해. 지금 덱에는 아니야.
음 이거를 만약 넣는다면 다른 타입의 덱이 나와야지 지금 진퇴술사에는 이건 안 써요.
응.
그 씨발 내가 빙결 술사 해볼게.
<laughs> 저, 그 무라비, 무라비 넣으셔야 되는데요.
아니 뭐 말리진 않습니다. 말리진 않아요.
아, 나 무라비 넣고 해볼게 이거. 무라비 넣고 냉기정령 넣고 한번 해볼게.
그러면 저 나, 저, 예, 예.
얼어라 부서져라 하면서 씨발 내가 냉기술사 품 내가 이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화이팅입니다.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음 카드.
아 그래서 점수 매겨야죠 이거.
나 이거 사 점.
저 이 점, 나 이 점.
저도 이 점 줍니다.
와, 나 이거 주술사 이거 하,
죽음의 기사.
영능이 너무 별로인 것 같아.
영능 별로 맞아요. 영능 별로 맞는데, 저거 나올 때 너무 좋아가지고, 그 나올 때 밀어버리면 돼.
아, 나 토템이 훨씬 좋아. 맞아.
어, 나올 때 밀어버리면 돼. 어차피 길게 안 봐요, 이제.
영능이 너무 별로야.
응. 나올 때 밀어버리면 되니까. 음, 되게 좋아요.
근데 이제 그 코스트 그 진화를 해도 그게 너무 무섭더라. 그러니까 그 낮은 코스트가 훨씬 좋을 때가 많아.
그 밟는 게 몇 개가 좀 추가돼가지고
괜히 막 삼 코짜리 진화시켜서 폭탄 분대가 나온다거나. 그게 실제로 많이 일어나더라고.
그런 상황이 나오면 음, 되게 많아. 이번에 파피릴 수 있거든, 이것만. 이 코, 어, 이 코 이에 뒤지면 상대 오 뒤 주는 거 있거든요.
아, 파피루스가 있어? 아,
어, 그, 그거 잘못 나오면은 게임 터지죠. 파피루스.
아 근데 이번에 반대로 상대 턴에 죽으면은 나한테 이득 보는 그런 카드들도 많이 나와서.
영능이 진짜 하수인 하나 진화시키는 거야.
하수나 일 코, 일 코스트 높은 걸로.
음. 얘는 그러니까 그냥 영능보다는 전투함성 저거 하나로 그냥 끝내야 되는 앤데 저거를 쓴다면은 솔직히 이 코스트, 삼 코스트, 이 필드에 써도 되긴 하거든요. 그 이 코스트 하수, 삼 코스트 하수인들 깔려있을 때.
충분하죠. 그리고 바로 다음 턴 분신주 진화까지 써버리면 게임 끝나. 밀어버리자.
네.
괜찮아요. 이거 되게 좋은 카드야. 코스트가 제일 적은 카드기도 하고 죽기 중에 되게 좋아해.
얘는 그러니까 다른, 다른 주-, 얘도 딱 전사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아니야, 나 구려 이거.
전투의 함성 효과는 굉장히 좋지만 영웅 능력이 병.
근데 코스트가 싸. 오코야.
아, 오코라서 좋아.
그쵸.
그래서 나는 번복할 거야.
오 코.
구려.
그래서
다시 생각해도 구려. 블러드 쓸래 이 타이밍에.
그래. 몇 점이죠? 그래서?
나 이 점.
사.
오케이. 사.
오케이.
그래, 이렇게 해봐. 내가 다 맞춰주려니까. 자, 다음.
사령술사 쓰라는 반지 있습니다.
야, 이, 이게 뭐냐 이거.
야, 이름 존나 귀여워. 얼록이야, 얼록.
얼록이다.
알럭.
이거 진짜 멀록 주술사 하라고 준 거 아니야.
저 카드는 비, 멀록 주술사 빙결 뭐 다, 다 하라고.
이거 쓸데없이 이거지?
어.
아, 멀록 주술사 갑자기 또 불타오르기 시작하는데?
너무 병신 같아.
아니, 근데 이거, 이거 자체는 되게 좋아요.
근데 이 카드는 좋아. 진짜 좋아.
이 빙결 상태로 만들기 되게 좋아요.
맞아. 이코 이.
우선 멀록 주술사는 폐급이기 때문에 집어치우고요. 멀록 추가 얘밖에 안 나왔잖아. 그건 집어치우고 빙결 술사에 쓰란 건데
잠깐만. 멀록 주술사?
멀록 주술사 안 돼. 약해 걔들.
근데 멀록 주술사가 <laughs> 제가 백 판가량 해서 느낀 건데 얘네가 뭔가 퀘스트 달성한 다음에 뒷심이 되게 딸려. 해보니까 <laughs> 나오는, 나오는 애들이, 나오는 애들이 좀 병신 같아.
원래 퀘스트 달성하면 뒷심이 존나 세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안 했던 건데,
얘를 굳이 냉정을 안 쓰고 얘를 쓸 필요가 있나요?
체력이 일이랑 일의 차이가 크니까.
일 더 높지.
근데 얘는 코스트가 또 이래버리니까.
음.
그리고 얘는 멀록 그 굶주린 게 먹히죠.
그리고 이코진이 주술사 되게 빡빡해.
음.
혼소차, 비치발토, 불토, 그리고 또 뭐냐, 멀록 토템.
이가 더 좋긴 좋아요. 근데 일 체력은 영능에 죽어버리니까
아, 얘는 분명 좋은 앤데 뭔가 어딘가 써먹 아까 그 비슷하네 포지션이.
애매해.
아, 아니, 아니 이놈의 빙결 묻힌 애들 왜 이렇게 다 애매하게 만 <laughs> 준 거지 진짜.
포지션이 얘 애매해. 뭘
아.
빙하의 정령 걔가 너무 좋은 거야.
아, 근데 이번 신카드 되게 막 죽기 컨셉이고 막 그런데 뭔가 이상하지 않아?
얘 이상해요. 생겨도 이상하고 되게 맛없게 생겼잖아 얘. 다른 멀록도 좀 맛있게 생겼거든. 얘 동태같이 생겨가지고.
그러니까 이번 확장팩이 죽기 컨셉이랑 얘네가 따로 카드를 내주는 애들이랑 컨셉이 다 따로 놀아. 전사 말고 다 그냥 따로 놀고 있어. 뭔가 연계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그러니까 뭔가 이상해 이번 확장팩.
아, 진짜.
아무튼 얘기한 이거부터 다 마무리 짓자고. 얼렁.
얘는 상위호환 카드가 일 코 있기 때문에 저 일 점 이오.
나도 일 점.
일 점, 일 점 감.
얘 안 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쓰려면 둘 다 쓰는 거, 둘 다 쓸 경우가 있긴 있어. 네 장이 필요할, 네 장이 필요할까 근데?
네 장 쓰면은 어, <laughs> 빙결주술사 해야죠.
어, 네, 빙결주술사를 해가지고 네 장을 다 써야 되나?
<laughs>
그, 그래도 네 장이 필요한가? 그러면 얘도 쓸 거거든요.
어? 네 장 써서,
네 장을 쓰면은 얘가 약간 점수가 좀 달라지는데 덱 구성이 어떻게 될지 잘 몰라가지고.
네 장 써서 무라비로, 무라비로 다 훔쳐온다고? 어. 십 코스트 때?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너무 병신 같은데?
너무 빙신인데?
<laughs> 넘어갑시다. 일, 일 점으로.
훔쳐오는 게 안 좋아.
안 좋아.
자, 그 다음 이것 때문에 씨발 얼리는 거를 준 거 같은데 얼음 파괴자.
야, 진-, 진짜 씨발.
아,
<laughs> 나 욕 나올라 그래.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시연 영상에서 보여줬듯이 그냥 억지예요, 억지. 굳이 사술이 있는데도 이걸로 <laughs> 억지로 정리를 하는 걸 보여줬거든요.
약간 얼어붙은 왕자들에 맞게 좀 얼리고 부수고 막 이러는 거 하는, 하는 거 같은데 오바야.
주술 그리고 그 체력이, 그리고 주술사를 회복할 수 있는 수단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걸로 뚜까 패다가는 명치가 그냥 아작이 날 텐데.
아, 근데 이랬다가 진짜 퀘스트 도적대처럼 존나 세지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뭐 안 강해져. 절대 걱정 마세요. 안 강해집니다. 퀘스트 좀 말. 퀘스트 저건 퀘스트는 좋다고 평가를 받았어요. 아시죠? 퀘스트는 좋은데 깨기가 힘들다라고 평가를 받았지.
그치.
어, 이, 이건 그냥 빙신이
이것도 알고 보니까 얼리는 게 존나 쉬운 거야.
쉽지, 쉽긴 쉬워요. 얼리는 건.
아,
이거 근데 만약 빙결주술사 뜨면 이건 쓸만할 것 같기도 하고.
무조건 쓰지. 근데 빙결술사가 뜨기가 너무 힘들다는 조건으로.
근데 문제가 또 문제가 뭐냐면 이걸 삼 코스트에 칼같이 무조건 연결해야 돼요. 어, 어딘가랑. 그래서 삼 코스트이지만 삼 코스트 카드가 아니에요.
맞아? 존나 복잡한 제압기야.
하... 그냥 확실히 말할게요. 일 점.
빵점.
이 점.
아, 자꾸 왜 이딴 걸 주지? 얼음 낚시. 내 덱에서 멀록을 두 마리 뽑-
어?
<laughs>
왜 자꾸 이딴 걸 주는 거야?
자, 조금 그래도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멀록을 넣을 만한 게 뭐 있을까요?
아, 그래, 그래.
얼록은 안 넣는다 치고 두 마리인데
그냥 뭐 몰록주, 몰록주술사 해가지고 다양하게 깔아야지. 뭐 핀자랑 뭐 이런 거 넣고.
근데 이 코스트에 이걸 쓴다는 것 자체가 일단 말이 안 돼요. 얘네는 쪽수를 빨리 밀어붙여야지 이거를 쓸 때가 아니거든요.
나 그냥 멀수리 해라 이거야.
보통 아, 이거 쓸 타이밍은 사 코나 오 코 타이밍이야. 바로 낼 수 있는. 패 부족할 때.
하, 진짜.
근데 멀록 주술사에 그거 멀풀 있잖아. 네 마리 푸는 거.
네.
그것만으로 캐 깨기 쉬워가지고.
그게 어떻게 얘 모르겠다. 좋은지 안 좋은지도 모르겠다 얘 솔직히.
아, 구려.
저 이거 빵점이요. 빵점. 이거는
아, 너 멀록 주술사가 나 왜 멀록을 자꾸 밀어주는지 모르겠어. 주술사.
그러니까 멀
그러니까 이거를 이거는 멀록 덱이 강해지는 알고 멀록 퀘스트를 조금 더 쉽게 깨지 않을래라는 건데 멀록 퀘스트가 빙신이라서. <laughs> 아
아니 멀록 아니 아니 멀록 주술사에 이걸 넣는다 해.
생각보다 쉽게 깨요.
아, 없어도 잘 깨요. <laughs> 없어도 잘 쓰는 얘네는 그 멀록이 말라서 문제가 아니라 멀록들이 병신이어서 안 쓰는 거예요.
아니야, 멀록들은 괜찮아. 주술사가 빙신인 거야. 멀록이랑 시너지가 안 맞는 거야. 성기사 봐, 미쳤잖아.
아니, 주술사는 괜찮아.
주...
아, 씨발 뭐야 이게. 어. <laughs>
궁합이 안 맞는 거야. 멀록이랑 궁...
아, 아니 성기산 그 전용 카드들 있잖아요.
성기사랑 잘 맞잖아.
얘는 아니라고요. 주술사는 빵점 줍니다.
빵 좀 줍니다.
안 써요. 멀록 주술사에도 안 써요 이건.
잠깐만. 얼록을 두 장 넣고? 아니 죄송합니다. 예, 지랄이었어요. <laughs> 예, 예, 개지랄이에요.
언제까지 병신 같은 소리 이거 결론이 나오나 듣고 있었어.
예. 아, 어, 야, 야, 얼록을 두 장 쓰고 핀자 쓰고 전투대장 쓰고 이까지만 쓰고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잠시 들었거든. 개빙신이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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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잘 들었을 거예요.
자.
넘어갑시다.